아, 기장하면 대변항을 빼놓을 수 없죠. 해산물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봤습니다. 와, 이거 조합이 심상치가 않은데 뭐 비주얼부터 정말 남다릅니다. 국물 먹자마자 요 생각부터 나더라고요.
와, 진짜 소주 땀이다.
대변항 들어서자마자 왼쪽으로 딱 보시면 가게가 보입니다. 해물전골이 나오는데 와, 전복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해산물 하나하나 신선함이 남다른데 양도 엄청납니다. 왜 이 집이 해물전골 해물전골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이모님이 알아서 발라주시니까 맛있게 먹기만 하시면 됩니다. 시원한 맛이 진짜 감탄을 계속하면서 먹게 되더라고요.
아.
문어 외에도 새우, 조개, 갑오징어, 홍합, 전복 골라 먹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와, 조개살 크기 보이시죠? 칼국수는 꼭 드셔보십시오. 생면이라 쫄깃쫄깃하거든요. 저는 그냥 처음부터 한 개 더 추가해서 먹었습니다. 국물이랑 조화가 와. 뽑기 이벤트 꼭 참여해보시고요. 전 오 등 걸려서 사이다로 깔끔한 마무리했습니다. 부산바다 느끼고 싶다면 삼색식당.